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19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도지코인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과거에 어마무시하게 폭발적인 상승을 보였던 대표적인 코인 중에 하나죠. 자, 최근 같은 경우에서는 좀 강한 흐름이 나타나지는 않고 있었는데요. 자, 오늘 여러분들 지금 이 시바이누가 오늘 상당히 강하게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바로 전까지만 하더라도 뭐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바로 이 이더리움 ETF 승인에 대한 기대감으로 비트코인, 이더리움, 뭐 이더리움 클래식 이런 코인들이 이 재료에 대한 기대감으로 단기적인 상승을 보였죠. 하지만 이 승인이 발표된 이후, ETF에 대해 승인이 발표된 이후 어떻게 됐어요? 재료 소멸로 잠깐 반짝 상승했다가 다시 한번 눈치 보고 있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도 지금 그렇고, 뭐 이더리움도 그렇고 현재 고가권 또는 이 조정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그만큼 재료 소멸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좀 눈치 보고 있는 모습, 좀 조정 또한 나올 수 있다는 점은 좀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시바이누가 올라가고 있다라는 것은 여태까지 여러분들 시바이누가 아직 이런 이더리움 ETF 승인에 대한 그런 기대감이 반영되지도 않았고 소외받았던 코인이에요. 그런 만큼 이제부터는 뭐다? 시바이누처럼 소외받았었던 코인, 움직이지 않았었던 코인을 좀 주목할 필요가 있다. 더군다나 시바이누 어떤 코인이에요? 밈코인 중에 하나죠. 그렇다면은 시바이누가 지금 올라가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밈코인 중에 하나인 아직 상승하지 못했었던 도지코인 역시나 시바이누가 올라갔다면은 후발 주자로 뒤늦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자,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서는 주요 가격 상승 요인은 최근 시바이누를 대량으로 매수한 대규모 투자자, 우리는 이걸 누구라 그래요? 고래라 그러죠. 자, 이런 고래 세력의 활동 때문인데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런 주요 암호화폐가 최근 좋은 성과를 거두는 등 암호화폐 시장의 전반적인 긍정적 분위기도 이런 시바이누 가격 상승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같은 밈코인 뭐가 있다? 시바이누에 이어서 도지코인 역시나 급등이 나타날 수 있다. 최근 흐름도 여러분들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차트도 여러분들 나쁘지 않아요. 오히려 양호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주봉을 보시게 되면은 그동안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이 나왔었죠. 자, 오랜 기간 정말 지겨울 정도로 박스권에 갇혀서 등락을 거듭을 했었는데, 자, 여러분들 드디어 이 박스권 상단을 돌파를 해버렸죠. 과거에는 강한 저항이었기 때문에 정말 쉽게 돌파하지 못했어요. 그만큼 매물이 많이 쌓여 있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단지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돌파하기가 어려울 뿐이지 돌파하고 난 다음엔 어떻게 된다? 대차게 상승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아직 도지코인 시작도 안 했다라고 보고 있어요. 자, 더군다나 지금 바닥권에서 거래량을 증가하면서 지금 이 매물대도 소화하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고, 이제는 과거에는 저항선이었던 이 박스권 상단이 뭐예요? 저항이 이제는 강력한 지지선이죠. 거기에 대한 신뢰도는 뭐다? 이런 거래량이다. 주봉으로 봤을 때 현재 구간 어때요? 너무나도 너무나도 지금 완벽한 타이밍에서 반등이 나오고 있는 만큼 상승 이후에는 조정 다시 한번 어떻게 된다? 지지를 확인했기 때문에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시바이누 이후로 다시 한번 큰 폭의 상승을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직전에 있는 매물대 구간의 300원 구간까지는 상승폭을 열어둘 수 있는 만큼 여러분들 현재 구간에서는 조금 지루하고 힘들더라도 매도 타이밍이 아니라 조금 관망, 보유를 해야 되는 그런 구간이다라고 언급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도지코인 이 시바이누의 뒤를 이어서 후발주자로 충분히 급등할 수 있는 만큼 도지코인 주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만큼은 여러분들 지금 시장에서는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상승세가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이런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런 도지코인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도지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도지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4% 그리고 적게는 뭐 8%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20% 그리고 뭐 36%, 40% 이렇게 꾸준하게 20%에서 40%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100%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50%, 16%, 뭐 7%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10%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10%에서 20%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100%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모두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급등 코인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이니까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